네. 2023년 고2 9월 모의고사 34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학습과 기억은 지속적으로 정보를 분류하고 제거하는 과정이다라는 내용이 들어갈 건데요. 우리가 이제 외부에서 오는 자극과 정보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것들을 무작위적으로 다 받아들이게 되면 너무 머릿속이 복잡하고 정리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정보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 인간의 사고는요, 그 정보들을 다 이제 어쨌든 필터링을 합니다. 걸러내요. 필요한 것만 딱 걸러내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들은 나중에 끄집어 쓰기가 편하도록 처리하기 쉬운 상태로 조금 이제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나중에라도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이런 지식의 어떤 그 총체가 될 수 있도록 분류를 해놓는다라는 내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많은 인간의 사고는요, is designed, 수동태로 쓰였죠. 설계가 됩니다. To 뭐 하도록? To screen out. 그래서 여기 필터로 바꿔도 되겠죠. 분류, 그러니까 걸러냅니다. 근데 information, 정보를 걸러내고요. 그리고 to sort the rest, 나머지는 분류를 하도록. 근데 into 뭘로 분류를 하냐면 처리하기 쉬운 상태로 분류를 하도록 설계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인간의 사고가 이제 이루어질 때 정보를 걸러내고 나머지는 분류를 잘 해놔요. The inflow of data from our senses 했으니까 우리의 감각에서부터 오는 데이터의 유입은 만들어낼 수 있어요. Overwhelming chaos 했으니까 압도적인 혼란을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given 무엇을 고려할 때, 이 given이라는 거 이제 잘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엇 무엇을 고려할 때란 뜻으로 쓰이겠죠. 그래서 considering이랑 똑같아요. 자, 무엇을 고려할 때? The enormous amount of information 했으니까 엄청난 양의 정보를 고려해 볼 때 특히나 압도적인 혼란을 우리한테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정보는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돼 있겠죠. 우리의 문화와 사회에서 이제 이용할 수 있는 이제 엄청난 양의 정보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압도당하는 압도적인 이런 혼란을 느낄 수가 있어요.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out of 뭐뭐 중에서란 뜻으로 쓰이죠. 그래서 이러한 모든 감각적인 인상과 그 가능한 모든 정보들 중에서 it is vital, 중요할 거예요. To 진주어죠. 자, 뭐 하는 게 중요하냐면 작은 양. 근데 어떤 작은 양이냐면 가장 relevant to our individual needs 했으니까 우리의 개인적인 필요와 가장 관련이 있는 작은 소량을 찾아내서 그리고 나서 to organize that 했으니까 그 정보를 여기서 이제 that이 나타내는 거는 뭐냐면 앞에 있는 이 작은 양 이렇게 될 겁니다. 그 작은 양을 또 뭘로 바꿔요? Into a usable stock of knowledge 했으니까 지식에 사용 가능한 어떤 stock 했으니까 이제 어떤 이제 저장고로 이제 그것을 구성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정보를 이제 어떤 정도의 양이 좋을지를 생각을 해서 최소한의 소량만 가지고서 이제 우리의 개인적인 어떤 필요와 관련이 있는 소량을 뽑아낸 다음에 그것을 우리가 나중에 사용할 수 있는 지식의 어떤 총체로서 다시 재구성을 시켜 놓는 거예요.
그래서 expectancies 했으니까 예상들이 수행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좀 수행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도움이 되겠구나, 이게 도움이 안 되겠구나라는 거를 이제 예상으로서 이제 이 작업 일부를 수행을 합니다. 자, 뭐 하면서 helping to screen out information, 정보를 걸러내면서. 근데 irrelevant 이런 단어 좀 주의해야 되겠죠? 어휘추론. 자, irrelevant to what is expected 했으니까 예상되어지는 것과는 이제 무관한 그런 정보를 이제 다 걸러내고 and focusing our attention, 우리의 주의를 분명한 어떤 모순에 주의를 집중을 시키면서 이제 이 작업의 일부를 예상이 수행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예상을 함으로써 정보를 이제 무관하다 생각하면 이제 정보를 좀 걸러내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명확한 어떤 모순 같은 것들에 집중을 하게끔 만들면서 어쨌든 이제 이러한 정보의 지식체로 만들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예상이. 그래서 이제 학습과 그 기억 과정도요. are marked 됐으니까 특징 지어집니다. by 무엇에 의해서 steady elimination 이 단어가 쭉 지금도 딱 지금 봐도 딱 중요해 보이시죠? 그 제거예요. 끊임없는 제거. 정보의 지속적인 제거로 특징이 잡힐 수가 있대요. 사람들은 notice 알아차립니다. Only a part 일부분만, 세상에 우리 주변의 일부분만을 인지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only a fraction 했으니까 아주 일부만이, 근데 of what they notice 그들이 알아차리는 아주 일부만이 gets processed 해서 여기 수동태예요. 처리가 되어서 and stored 그리고 이제 우리의 기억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모두가 아니고요. 일부만 이제 우리가 딱 알아차린 다음에 그게 이제 처리돼서 저장이 된다는 거예요. And 그리고 of what <clears throat> gets committed to memory 했으니까 우리의 기억에 이제 넘겨지게 된 아주 일부만이 can be retrieved 했으니까 수동태죠. 생각해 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재생이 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정보를 그냥 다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다 걸러내고 나서 처리하기 쉬운 상태로 분류를 해서 나중에 다시 끄집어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옆에 내용 정리된 거 보시면 Learning and memory are the continuous processes. 학습과 기억은 끊임없는 절차, 어떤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보를 sorting, 분류를 하고 제거하는 이제 끊임없는 그러한 절차이다. 그래서 인간 사고의 많은 부분은 정보를 걸러내고 나머지는 처리하기 쉬운 상태로 분류해서 설계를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너무 압도적인 혼란을 야기할 수가 있으니까 소량을 찾아내고 이제 나랑 관련이 있는 소량만을 찾아내고 그걸 지식체로 구성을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예상을 하면 내가 이 작업이 조금 도움이 되겠다라는 거 예상하고 무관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는 건 걸러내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학습과 기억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보를 계속해서 제거를 해요. 그래서 일부분만 인지를 한 다음에 일부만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것들을 생각해낼 수 있게끔 정리를 잘 해놓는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지식과 학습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는지를 설명해주는 글이었어요.